그래서 숙소에서 터키 인플루언서를 한 명 만났거든요. 같은 방에서. 방 크다. 아마 여기가 제가 묵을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와, 별장 같은 곳이잖아. 와, 바로 흑해네. 근데 이분이 Korean 두두두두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자, 지금 급하게 어딜 가고 있냐면 제가 일단 이걸 좀 말씀드려야 될 게, 조지아의 메스티아라는 지역에서 숙소에서 터키 인플루언서를 한 명 만났거든요. 같은 방에서. 근데 이제 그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터키를 간다고 하니까 터키에 가서 도움이 필요하거나 무슨 일이 있으면 연락을 해라, 이렇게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트라브존에 왔는데 숙소가 없어서 여기 숙소가 없다 이렇게 물어보고 막 하다가 어쨌든 어제 숙소를 구했죠. 근데 자기 친구가 트라브존에 살았는데 지금은 앙카라라는 수도에 있대요. 근데 그 친구가 또 집이 두 개인데 그중 한 곳이 부모님 집인 것 같은데 거기를 또 연락을 해가지고 지금 그 제가 만났던 친구의 터키 친구의 부모님이 저를 데리러 오셨어요. 자기 집으로 가자고. 그래서 지금 급하게 도착을 하셨다 해서 그 차로 가고 있거든요. 저도 이게 오늘 아침부터 일어난 일이라 지금 정신을 못 챙기고 지금 일단 그분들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또 우여곡절 끝에 부모님을 만났습니다. 일단 첫인상이 너무 좋으시고 너무 인자하세요. 반갑게 또 맞이도 해주셨고 이렇게 지금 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짐은 싣고 여기 왔는데 집이 엄청 좋아요.
I am art and yes,
와, you drawing?
Yes, painter.
<gasps>
paint.
와,
Painter.
Burada çalışıyorum neydi?
대박.
There is
어머니가 화가신 것 같은데.
yes.
와, 너무 좋. Also, this is
Yes.
Yes, all.
all.
Yes.
와, 대박.
Bak. İstanbul Kız Kulesi.
이스탄불.
Kız Kulesi.
어, 프로페셔널.
Yes. Thank you, thank you.
Professional. Not amateur, professional.
Biliyorsunuz ya.
아.
She finished already art school, university.
아.
Yes.
After she retired from the official work and she finished this university and then now, as you see,
아. Yeah. Wow.
Trabzon in Sümela.
she can drawing.
Sumela, I know. Yeah.
Git, are you go?
No?
Ha, Sümela.
Sumela.
You haven't been, eh?
Aha.
He's smart.
No.
No?
Mert's brother.
아, 본 적이 없으니까 뭐.
No.
Bitmemiş. I'm not finished.
Not finished. Not finished yet.
아, 나 우중굴 Lake, lake.
Uzungöl, Uzungöl. Yes.
Yes.
Yeah.
Meşhur, nasıl turistik, in turistik.
오. 오.
Famous place.
Famous place. Yeah, I know. 대박. 너무 착하구나. 근데 얘 완전 장하시는 고양이 걔 닮았다. 조금 억울한 버전. 왕 크다 왕. 저는 정신을 차려 보니까 터키 한 가정집에 도착을 했고, 근데 이게 사실상 진짜 말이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만났던 친구의 친구의 부모님 집에 와 있으니까 이게 진짜 불가능한 게 아닌가. 한국에서는 말도 안 되는 거죠. 거기다 할머니도 계시고 이렇게 맛있는 아침 식사도 차려주셨어요.
Hı?
오, 차이. 근데 제가 딱 카메라를 설치했는데 그 자리에 그 할머님께서 앉으셔가지고 촬영을 좀 못했습니다. 아점을 굉장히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또 처음으로 터키 가정식을 먹었고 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너무 맛있게.
私は
私は
トルコのフアです。
はい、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I'm not Japanese. <laughs> I'm Korean. <laughs> 아니 그 20년 전에 일본에 한번 가셨대요. 그래서 일본어를 좀 할 수 있다.
오세요.
오셨어요?
오세요.
<laughs>
Anne ne demekti?
엄마.
Ha,
엄마. 아, I didn't see this.
Yeah, also we are not watching.
힙하게. 아, first time?
Just this is there. It is simple.
eve sığmayınca.
Studying time.
할머니한테 인사하고
Ah dumanlar dumanlar.
저희 목적지에 도착을 했고, 아마 여기가 제가 저를 묵게 해줄 수 있는, 제가 묵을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대박. 와, 별장 같은 곳이잖아. 와, 바로 흑해네. 대박이다. Merhaba.
Cumilli.
아, 매점 종밀리.
Ben de Uğur.
Sorry?
Uğur.
우.
Evet.
아.
Burada
Abi internet çalışıyor mu?
와, 미쳤다. 여기서 지낼 수 있다고 합니다.
Atatürk, Atatürk.
하나 Çok güzel. 완벽해요. 전기, 소파, 침대. Perfect.
Yes, but maybe the modem is not working. Some
여기가 제가 여기 트라브존에서 머물 숙소입니다. 근데 다 완벽해요. 100% 완벽한데 단 1%가 부족하면 99%죠. 인터넷이 안 됩니다. 와이파이가 안 돼서 아마 제가 유심을 빨리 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Hot, cold.
아, 오케이. <laughs> 추우면 이거 덥고 더우면 이거 덥고. 자, 여기를 여기까지 좀 돌아다녀 봤는데 뭔가 항구 같은 느낌. 항구라기보다는 배를 정착해 놓고 배를 정비시키는. 그래서 아까 제가 묵는 곳 같은 곳이 이렇게 쭈루루 있어요. 집 같은 곳이. 그래서 여기 이렇게 다 배를 정비하시고 여기서 이제 머무르면서 배 정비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그중 한 곳을 제가 쓰게 됐으니까 도와드릴까요? Help! 그리고 정말 대박인 게 지금 여기서 일하시는 분 할아버지가 계신데 아니, 이분이 6.25 전 저분인가?
Atatürk.
아타투르크.
Mustafa Kemal Atatürk.
야, 아타투르크. 아타 çok güzel. <laughs> 아타투르크. 저분이 아타투르크랍니다. 그 터키의 영웅이죠. 근데 이분이 Korean 두두두두두. Thank you.
He he.
Thank you, thank you. 그 6.25 전쟁에 참전해 주셨대요. 이게 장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주변 아저씨들이 다 진짜라고 하니까 저 아까 진짜 그 소리 듣고 여기 소름이 쫙 돋았거든요. 6.25 참전 용사셨던 거죠. 진짜 우리나라를 도와주셨던. 이제 저희가 형제 국가가 된 이유 중 하나잖아요. 그게 이제 저희를 많이 도와줬고 터키에서.
다시 한번 제가 감사 인사드립니다. <laughs> 대환장 파티입니다.
Yürüyerek geldi buraya. Kaybolum adam ortası.
<laughs> 지금 아버지께서 다 저를 소개해 준다고.
Gobi çölüne geçti.
Merhaba, 현다이, 현다이, 현다이.
Merhaba diyor o biraz şey.
Merhaba, 오케이, merhaba, merhaba. 이 동네 사람들이 다 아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이렇게 덤덤덤덤덤 사니까. Çok teşekkürler. Çok teşekkürler.
Cumhurli.
종밀리.
When you leaving, you don't forget to close door, okay?
클라스. 아, 오케이, 오케이. Don't worry, don't worry. I will keep in touch on WhatsApp. 오케이. 그래서 일단 쇼핑센터 가서 대충 제가 필요한 것들, 먹을 것들을 좀 사고 유심을 한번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저는 지금 유심을 사러 왔는데 결국 어쩔 수 없이 3만원짜리 유심을 메라 3만원짜리 유심을 사야 될 것 같아요. 딴 데서는 거의 한 달에 10,000원 정도에 사다가 3만원에 사려고 하니까 손 떨리긴 하는데, 그래도 30기가라서 한 달이면 좀 아껴 쓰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유심을 사는 거고, 자, 지금은 유심을 사고 나서 자주 보이는 마켓 같은 게 있거든요. 백화점 안에 있는 마켓인데, 저는 이제 터키를 물가가 엄청 싸다고 생각하고 왔어요. 근데 막상 오니까 숙박비라든지 유심 이런 걸만 봤을 때는 굉장히 비싸거든요, 지금. 그래서 지금 이 대형 마트에서 대충 물가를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해요. 걷다 보니까 과자가 왔는데 도리토스, 이거 어디 세계 어디나 있는 거죠? 이 엄청 큰 게 25, 24, 26, 5, 25, 6. 과자 싸다. 과자는 제가 있었던 조지아나 그 이전 나라보다 훨씬 싸네. 큰 게 1,300원. 그 다음 이거 큰 거 1.5리터 퓨즈, 이것도 25.5니까 이것도 1,000 얼마. 싸네. 지금 터키가 숙박비가 엄청 비싼 거 같은데 이런 먹는 거나 그런 거 좀 싼 거 같아요. 다른 거 안 보자. 키친타월 50. 50이 얼마지? 10에 500원이니까 2,500원. 그 터키도 마찬가지로 한국 라면이 없다. 한국 라면이 없어. 이런 건 처음 보는 라면 매기 같은데 이거?
350원. 350원, 400원 정도 하네 이게. 아무튼 터키도 형제 국가라고 하면서 한국 라면은 드리지 않습니다. 자, 콜라 1.5리터가 1,500원이니까 좀 싼 편 아닌가? 제가 콜라는 많이 안 사 먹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콜라는 1.5리터면 싼 것 같고, 레이즈 같은 것도 20이면 얼마지? 10, 1,000원. 이것도 1,000원 하니까 싼 것 같네. 아, 저는 과자를 많이 먹기 때문에 과자가 싼 나라가 좋더라고요. 이런 것도 1,000원. 거의 다 1,000원 언저리. 이런 엄청 큰 사이즈는 26, 한 1,300원 정도 하고. 자, 터키는 과자가 싸다. 내가 좋아하는 이거 립톤 하나 사야겠다. 1.5리터인데 5, 20, 20, 1000, 1150원, 1150원 정도면 사니까 싸네요. 자, 다음으로는 또 여행하면서 빠질 수 없는 맥주. 맥주가 한 캔에 1,300원 정도고, 근데 칼스버거가 비싼 걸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1,300원. 맥주는 예상보다 엄청 비싸네. 천몇백 원 하면 좀 싼 느낌인데 2,000원 넘어가면 전혀 싼 느낌이 아닌. 그리고 저는 항상 여행을 할 때 물로 물가를 좀 따지는데, 물이 1.5리터에 500, 600원이네. 1.5리터에 600원. 싼 건가? 물은 조금 뭔가 평균적인 것 같아요. 600원이면. 확실히 시내 오니까 가게도 많고 맥도날드, 버거킹 다 있네. 일단 환전 먼저 하자. 자, hello? Can I exchange for Georgia money? 아, 오케이. Thank you. Teşekkürler. I don't need. Change 완료. 메이단. 여기가 트라브존의 메이단이라는 곳이에요. 여기에 가게들도 다 모여있고, 제가 그 처음 도착한 날에 여기로 왔었는데 뭔가 vibe가 살짝 홍대 느낌이에요. 홍대 느낌. 제가 홍대를 많이 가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홍대를 몇 번 가봤는데 여기 길이 홍대랑 좀 비슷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일자로 쫙 돼 있고, 아닌가? <laughs> 괜히 부산 사람이 홍대 안 한 척했다 또. 아무튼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홍대처럼 돼 있고 위로 좀 올라가면 대학교 같은 게 비슷한 게 하나 보이더라고요. 조금 뭔가 고급져 보이고 넓은 식당에 케밥집을 왔어요.
근데 저희가 아는 케밥은 이거잖아요. 이렇게 랩으로 싸가지고 먹는. 근데 케밥이라는 것 자체가 2000가지가 넘는데요, 터키에. 케밥이라는 그 단어가 구운 요리를 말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다양한 메뉴가 있어 보이는 곳에 들어왔고, 그리고 가장 큰 이유가 지나가는데 이 고추장아찌가 보이더라고. 제가 여기에 환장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조금 푸짐해 보이는 걸 시키긴 했는데 평소에 먹는 이런 케밥이 아니라 조금 다른 걸 시켰어요. 자, 시킨 게 나왔고, 와, 무슨 이래 푸짐하노. 이게 가격이 7,000원 정도 하거든요. 이게 이런 또띠아 같은 거에도 양념이 발려져 있어요. 역시 케밥 국가는 달라. 어설프게 따라하는 거랑 다르게 얘들은 확실히 뭐가 있어. 고기는 닭고기인 것 같고. 와, 그냥 지코바인데 이거? 고기가 미쳤는데. 와, 아니 고기가 닭고기가 아니에요. 아, 지코바도 닭고기구나. 그냥 지코바야. 어느새 다 먹고 <clears throat> 마지막 한 쌈만 남겨두고 있는데, 여행하면서 먹은 닭고기 요리 중에 최고고 단연 케밥 중에서는 그냥 압살압살. 와, 이거 우리나라로 치면 거의 우리나라에서 국밥 먹는 거랑 다른 나라에서 국밥 먹는 거랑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확실히 원조는 원조다. 다른 나라 케밥은 케밥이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단점은 손이 조금 더러워져서 휴지 쓴다는 것밖에 없어. 잘 먹습니다. 메이단이라는 시내에서 보즈테페 힐이라고 여기 근처에서 이 트라브존의 전망대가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글로 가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가 보즈테페라는 곳이고 이 트라브존의 흑해와 이 트라브존 도시를 한 번에 전망할 수 있는 그런 높은 곳이에요. 하, 좋네. 오늘 날씨가 좀 꾸리꾸리해가지고 100%의 view는 자랑하지 못하는데 그래도 이 흑해, 여기가 다 흑해거든요. 새까맣잖아. 어? 흑해고 여기가 이제 트라브존입니다. 여기 싹 앉아가지고 또 K 센치함을 좀 뽐내고 가야겠습니다.